What's body got to What's body got to do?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자, 킹용락 선수. 네, 제 깨똑할 때가 아니고요.
엠십육입니다.
제 엠십육이십니다. 엠십육. 네, 네, 엠십육.
네.
네. 아, 그렇죠.
킹용락 선수는 엠십육이고 랜딩 선수는 씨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 이거 더 접어야 될 것 같은데 한 번씩.
네, 한번 제가 해놓겠습니다.
네, 다음 팀들이 좀 공평하게 하기 위해서 한 번씩 더 접어서 잘 섞이게.
네.
자, 이제 두 선수가 준비가 됐나요? 지금 일단 그 저희가 라이플 라이플전이기 때문에 두 분 다 손을 들어서 두 분 다 손을 들어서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하시면 가위바위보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긴 사람이 블루로 할 건지 레드로 할 건지 A롱 라이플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바꿔주시고요. 자, 화면, 화면이 자, 여러분들을 잡아주시면 네, 여러분들을 잡아주시면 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자, 용락 선수 어디? 레드 하겠답니다. 레드. 네, 자, 레드로 엠십육. 자, 랜딩은 블루로 씨엠입니다.
좀 명성에 흠이 나, 흠이 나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네.
네.
자, 일단 A롱에서 자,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뭐 방식은 오 점 딸 때까지인가요? 단판인가요? 네. 어떻게 할까요? 자, 단판? 단판? 네.
아, 삼 판 이 선으로.
아니, 단판으로 하겠답니다.
네.
단판.
아, 단판이요? 아, 단판.
자, 단판이랍니다. 단판. 자, 단판입니다. 자, 여러분 단판입니다. 두 번의 기회가 없습니다. 단판입니다. 네. 네. 자, 단판. 어, 지금 지금 왼쪽이 랜딩 화면이잖아요.
아, 근데 네, 지금 이게 블루가 나간 적이 없는데요.
네. 네, 네.
아, 이거 에롱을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아! 아니, 랜딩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 아니요. 제가 아, 이게
안에 총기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손으로 한번 섞어주세요. 쭉쭉 시원하게.
네네.
네. 좀 다른 총을 좀 보고 싶어요.
저도 에이케이 보고 싶네요.
그러니까요.
네.
손대한도 에이케이인데 한번 볼까요? 손대한의 총기는 뭐죠?
어, 이번에 어? 마크.
아, 마크 어 에스엠지가 나왔어.
네.
이거 조금 부담될 텐데요.
그렇죠. 롱전에서는
롱전에서 손대한 총.
네.
아, 충분하다는데요?
아유, 뭐 손대한 선수 뭐
네, 다 다시. 자, 자, 이 흑풍 총을 랜딩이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메라 이쪽이고요. 자, 흑풍은 어, 씨엠.
아니, 오늘 씨엠만 뽑네요.
오,
네.
흑풍 선수 좀 조, 좋아하지 않을까요?
잘 좀 접어주세요. 잘 좀 접어주세요. 예. 본인이 안 한다고 막 넣지 마시고요. <laughs> 잘 좀 접어주세요, 랜딩님. 네, 좀 부탁드릴게요.
오이 오이 모셔 넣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넣어주세요.
네, 네, 좀 넣어주세요. 네. 자, 씨엠 대 막십일입니다. 에스엠지. 아, 이게 에스엠지가 그래도 중거리 싸움을 하기가 좀 쉽진 않은데. 자, 그리고 진영 결정전을 해야 될 텐데요. 지금 무기 차이가 좀 나는데 어떻게 흑풍 선수가 진영을 좀 양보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무기가 차이가 나니까. 아, 없답니다. 자, 그러면 손을 들으시고, 네, 손. 자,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역시 손대한은 남자 아닌 걸로.
아, 네, 남자는 무기라고 해놓고, 네, 진영은 블루로 하겠답니다.
<laughs> 아, 네, 그렇죠.
네, 흑풍 선수가 블루, 손대한이 레드죠.
다 블루 선수가 이기면 제가 좀 핵스나 선수한테 미안해지겠네요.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근데 저는 그런 거였습니다. 조를 보고 핵스나 선수가 이런 생각, 아, 안 바꿔야겠다. <laughs> 아, 예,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네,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예.
네. 자, 일단은 손대한이 자, 에스엠지 막 십일로 지금 일단 아, 레드 진영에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흑풍 선수 상대적으로 좀 여유 있게. 네.
또 이제 이제 막
와, 이걸로 나오는 에롱 하는 거 처음 봐요, 저도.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자, 손대한이 과연 막 십일로 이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을 것인지.
근데 요즘에 또 랭크전에서 정말 핫한 총이거든요.
어, 맞, 그렇죠. 많이 쓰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숙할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오, 오히려, 오히려.
그리고 그리고 이게 속도가 되게 빨라요. 칼 들고 있는 것과 가, 같은 속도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네. 속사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어 지금 벌써 두 대 맞았어요.
야, 지금 어?
오, 오,
오, 오,
어, 지금 흑풍 반응도 못해요, 지금.
와, 어, 어, 흑풍, 흑풍.
흑풍 손에도 살이 쪘나요?
네, 아, 손, 손만 찐 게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어 아까 아까 저도 저런 플레이를 노렸던 건데 저랑 다르네요.
눈에도 찐 것 같은데요? 네.
와, 손대한! 역시 거대한
아!
어, 아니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아닙니까?
아니, 한 대도 못 때렸어, 한 대도.
와. 제가 뽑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어, 지금 총이 그럼 안 나온 게 에이케이 하나 남은 건가요?
그렇죠. 엠포도 안 나온 거지 않았나요?
엠포도 안 나왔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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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먼저 머더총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머더총입니다.
네.
머더총.
머더는 어떤 총을 갖고 싶을까요? 별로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 좀. 네.
씨엠인 것 같은데요?
아, 씨엠 또? 아, 씨엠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어.
잘 좀 섞어주세요.
아, 저 진짜 계속 섞어서.
네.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씨엠입니다, 머더.
네. 머더 선수 씨엠입니다.
자, 그리고 네.
잠시만요. 제가 섞을게요.
자, 이번에 로리 선수.
제, 제가 그냥 뽑겠습니다.
아, 그냥 뽑아주세요.
네, 네, 뽑아주세요.
네, 네.
네. 자, 네, 아, 다른 것 같습니다.
제 다른 거. 네.
다른 것 같아요.
오.
뭐죠?
아, 다른 느낌.
아, 막 십일.
아, 근데 또 로리 선수가 랭크전을 정말 잘하거든요.
네. 네.
또 이제 그 막심이 이걸 정말 많이 쓰는 선수예요.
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주총. 요즘에는 또 에이케이를 안 쓰고 이 마크라는 총을 정말 많이 쓰기 때문에
아, 네네. 근데 그러기에는 로리 선수가 부담을 좀 느끼지 않을까요? 잘한다고 실컷 얘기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진다면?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더 얘기하는 것도 있는 거죠.
네. <laughs> 네.
예.
아, 또 이게 또 머더 선수는 A 쪽에 좀 마스터거든요.
네.
아.
네, A 구역에서 또 되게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로리는 또 그에 비해 B 쪽.
아. 네네.
네.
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영 결정을 해야 되니까요. 손을 들어주시고요. 자, 손을 들어주십시오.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아, 로리. 아, 저 머더. 네. 블루.
블루.
네. 자, <laughs> 자, 블루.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네요, 머더가.
네, 로리 선수가 방금 어, 아, 내가 블루 하고 싶다.
네.
약간 표정에 이렇게 보였어요. <laughs> 네.
아, 네. 네, 뭐 졌으니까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팔 강전 마지막 경기죠.
네.
자, 근데 머더가 어쨌든 조금 유리한 건 사실이고요. 표정도 밝아요. 네. 자, 만났습니다. 근데 뭐 막시빌로 뭐 손대한 선수가 뭐 가, 가뿐하게 이기는 걸 또 한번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좀 기대를 좀 해봐야겠죠. 오, 야, 지금 서로 비슷해요.
어, 서로 한 번씩, 에, 어.
네, 비슷해요, 비슷해요.
오,
비슷합니다, 비슷합니다. 자, 어, 머더 굉장히 여, 너무 좀 여유 있게 돼, 너무 드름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아, 근데 너무 여유 부리다가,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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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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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일.
어? 와.
오,
아, 이거.
야, 이거 누가 이길지 몰라 이거.
한, 한방 싸움이에요.
네. 아, 아!
와,
와!
이거 막, 어, 마크가, 마크 십일이
네, 너무
어, 좋은
좋은데요?
좋은데? 어,
네.
총이네요.
아 근데 로리 지금 첫 번째 선택한 무기가 쭉 가는 겁니다.
네.
자, 모시겠습니다.
아, 그렇게 따지면은 정말 이 일곱 명의 선수를 뽑았는데 용락 선수가 엠 십육을 뽑혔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
자,
어떻게 보면 가장 불리한 총을 갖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이게 기본총이기 때문에 부담감이 좀 있을 것 같은데.
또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정말 라이플을 잘 쏘는 선수들은 엠 십육을 써도 잘 쏘더라고요.
에롱전에 할 때 녹광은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근데 녹광을 치사, 약간 치사한 플레이를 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레드를 가져왔습니다.
네.
용락.
어, 용락 레드를 먼저 선택. 가위바위보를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와, 역시나 기대에 저버리지 않아요.
야, 네. 오!
와!
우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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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장,
아니, 아니 이게 뭔데 이렇게 치열해? 이게 뭐야? 이게 뭔데 이렇게 치열해?
어, 장근 선수 지금 짜장면을 본 눈빛이에요, 방금.
네, 아 지금 망했는데요.
네.
<laughs> 와, 엠십육이, 이야!
아!
Red team win.
한 대도 못 때렸어요.
어, 근데 잘하네.
와, 근데 조금 그니가 뭐 어떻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요.
<laughs> 아,
아, 져줘야죠.
아, 그녀 일부러 져줬다.
그리고 이제 장근 선수가 이제 머리를 긁적였는데 하나도 아깝지 않았거든요.
맞아요. 영, 영대빵.
예. 네.
네.
그냥 한 대도 못 쳤어요.
<laughs> 네네. 어, 자, 세계 대결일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사 강 이 경기.
오히려 이 대결이 더 좀 더 흥미진진한 느낌이 아닌가.
그렇죠. 자, 손대한 대 로리. 로리 대.
네, 로리 선수가 또 오늘 손대한밖에 안 보고 있다. 아, 이런
아,
그러니까요.
발언을 했거든요.
네. 자, 일단 두 분의 무기는 정해져 있고요. 자, 손을 들어서. 자, 손을 들어주시고요. 진영 결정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는 북을 외치면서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자, 손대한 진영은 레드, 오, 레드.
오, 빠른 이속으로 이제 공격을 하겠다.
네.
아, 네.
아,
예.
똑같은 총이기 때문에.
네네.
네.
아,
그렇죠. 둘 다 지금
그렇죠.
그러네요.
막십일이에요.
네.
자, 둘 다 에스엠지 막십일로. 자, 진영을 가위바위보 이겼음에도 불구하고 좀 레드로 선택을 했고요. 자, 손대한보다는 로리가 좀 더 승부에 집착을 하는 듯한 표정이에요.
항상, 항상 약간 조금 더 손대한 뒤에 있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이기고 싶지 않을까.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오. 아, 살짝 맞췄습니다.
네.
아니, 뭐 승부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닙니다만, 어, 손대한 선수 표정 진지하죠?
어, 근데 확실히 이 선수들이 정말 이제 게임에 딱 들어가는 순간 눈빛이 변하는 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데미지가 확실히 조금 약하긴 하네요.
약, 약하죠.
네.
대신 뭐 어, 속사가 빠르니까요. 속사가 되니까 연사가 빠르니까요.
네.
오,
오!
오!
오, 손대한 위기. 네, 아직까지는 기회는 있습니다.
오!
오, 손대한 사 강에서
오!
아!
야!
야,
어.
아, 로리 축하드립니다.
로리.
네, 자, 손대한 선수 아쉽게 탈락.
로리 선수가 정말 일 등이거든요, 서든어택에서.
이런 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 그리고 시작이 막 일 등으로, 이걸로 일 등으로 시작해도 기, 기분이 좋잖아요.
아, 그럼요.
일단 시작이, 출발이 좋잖아요. 네.
아, 그럼요. 아니 뭐, 아, 뭐 왠지 더 자신감이 붙고요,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자, 진영 결정전 가위바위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들어주시고요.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로리 오늘 기운이 좋아요. 자, 로리 진영은 블루 가겠습니다.
오.
자, 블루. 자, 나는 객기를 부리지 않겠다.
네.
겸손하게 가겠다. 로리 선수. 이번에 승부 좀 예상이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로리 선수에게 좀 한 표 던지고 싶네요.
아, 로리.
아, 근데 저는 좀 달라요.
어, 네.
오늘 사실 마, 매우 날카롭습니다. 아까 녹광에 앉아있던 장근 선수를 쐈을 때만 해도 어, 엠십육으로 어, 세 발을 맞추고 시작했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어, 그러니까요. 아, 녹이던데요?
그러니까 오늘은 왠지 되게 빨라 보여요.
근데 항상 신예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경험의 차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어.
이 결승전에서는 로리 선수가 좀 더 경험적인 부분에서 앞서기 때문에.
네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오.
어, 이거 긴장감이, 어, 이게 뭐라고 이렇게 긴장감이 넘쳐?
아, 근데 총은 많이 쏘는데 아, 바뀌진 않네요.
네.
예.
근데 이게 약간 뭐랄까 좀 쪼이는 맛이 있네요, 좀.
네네.
네. 서로 간의 신경전.
오!
와! 자, 삼, 사 위와 오, 육, 칠, 팔 위 좀 결정이 돼야 저희가 대진표가 들어갑니다. 순서대로. 자, 일단 네, 삼, 사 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강에서 아쉽게 탈락한 손대한 선수와 흑풍 선수였나요? 누구였죠?
장근.
아, 장근 선수.
네.
네. 아, 영대빵으로 졌던 네, 장근 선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본인의 순위 기억해 주세요. 자, 일 등과 이 등은 자, 일단은 뭐 정해졌고요.
네.
네. 자, 삼, 사위전 진영 결정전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자, 손 들어주시고요. 손대한 선수. 자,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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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블루. <laughs> 블루요. 네. 손대한 선수는 뭐 표정이 좀 여유롭네요.
아, 뭐 어디든 해. 약간 이런.
네, 귀엽네요, 장근
네.
네.
선수.
네.
네.
아, 진짜 귀엽네요.
아, 예.
네.
네. 아, 요, 요 샷을 잡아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정말 귀엽습니다.
캐릭터가 딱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자, 손대한 선수 과연 아, 이번에는 삼 위로 확정지어서 대진표에 유리한 자리를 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장근 선수가 좀 뭐랄까 여기서 좀 보여주긴 해야 되거든요. 어, 눈치 싸움.
오.
오, 서로 한 대씩 비슷합니다.
어?
오,
오, 아!
어?
아!
자, 일. 자, 일단은 자, 지금 대진표를 보시게 되면 핵스나가 탈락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흑풍, 네, 그리고 머더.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면 핵스나 대 자, 그니가 일단 붙어서 네, 한번 붙고요. 네, 그리고 흑풍과 머더가 한번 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들어주시고요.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어, 진영은 아, 레드. 어, 그니 선수 레드로.
아, 어떻게 보면은 양보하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랜딩 입장에서는 자존심이 상할 법도 한. 네, 자, 한번 이기겠다고 지금 출사표를 던졌죠. 네, 랜딩 선수 과연 이번에는 영대빵의 치욕을 어, 설욕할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약간 실력의 갭은 거의 없지 않나요, 두 선수가?
아, 그래도 그니 선수가 라이플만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또 그니는 또 스나를 아예 안 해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아,
그니 선수도 같은 씨엠을 들고 있기 때문에 아, 이거 랜딩한테 지면은 그니 선수도 그 앞으로의 서든 인생이 조금 <laughs> 네, 피곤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 그렇죠. 아, 근데 랜딩 너무 무모한 거 아닌가요? 랜딩 너무 대놓고 보는 거 아닌가? 어, 그래도 반응을 하는데요? 야! <laughs> 방식입니다. 아니, 이게 뭐라고 이렇게 보는 맛이 있나요?
아, 정말
네. 네. 이게 뭐라고?
근데 에롱은 많이 해요.
네.
예.
아, 그러니까요. 저 여자 선수들하고 몇 명 해가지고 뭐 그 정말 한 번도 못 이겼거든요. <laughs> 네. 아, 에이롱에서.
아, 근데 여자분들도 요즘에 너무
네. 너무 잘
너무
잘해가지고, 예.
쏴가지고, 예.
잘하시니까.
아, 자, 뭐 고기 내기 하겠다가 한번 지고, 뭐 정말 수모를, 네, 많이 수모를 많이 당했어요, 정말.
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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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셨겠는데요? 예.
네. 자, 어, 지금 흑풍 선수, 어, 지금 일단 한 대, 어, 비슷합니다. 아주 비슷합니다. 어, 비슷해요, 비슷해요.
어?
약간 역적입니다만 비슷해요. 자, 머더도, 자, 자, 재장전.
오, 신기술.
오, 와!
어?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와!
아, 네. 진영은 네, 블루. 네, 그니 선수 블루로 하겠답니다. 자, 준비되는 대로 바로 진행하도록 하고요. 그래도 흑풍 선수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요?
제가 이제 그니 선수를 상대해본 결과 흑풍 선수가 매우 유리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laughs> 아, 어떤가요?
예.
뭐 이번에도 반대 의견이신가요?
아니 저는 뭐 그래도 한번 노장 투혼 아, 한번 기대해 봅니다.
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 그니 선수의 투혼을 기대해 보겠다.
흑풍 선수는 어, 내가 왜 여기 있지 이런 표정이에요.
네. <laughs> 좀 본인의 개인 방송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요?
<laughs> 예. 어,
오늘 좀 약간 꼬리표가 달라붙을 것, 것 같은데요. 자,
일, 일곱 명에서 두 명 떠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laughs> 자, 흑풍 선수 자존심이 걸렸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뒤에서 첫 번째 하면 많이 언짢 않거든요.
아, 그, 네, 그럼요.
네, 저희가 뭐 어, 멸망전 자체하고는 큰 관계가 없긴 합니다만 자존심이 많이 상하죠.
네.
어, 일단 그니 선수 일단 반피 정도를 내줬어요, 체력을.
어, 어, 시작하면서 오!
네. 오!
와!
흑풍 꼴찌!
어,
아니, 나 머더가 이렇게 활짝 웃는 거 처음 봤어요. 네, 정말 선홍빛 잇몸을 보이면서, 야, 머더 선수 활짝 웃었습니다. 자, 랜딩.
아, 지금 표정도 머더 선수는 되게 편하네요. 아, 지금 랜딩 지금 이- 이빨 꽉 물었어요.
네, 그래.
<laughs> 나중에 피나는 거 아니죠?
랜, 자, 랜딩 선수. 자, 지금 어, 매크로.
아, 네. 아, 아.
아, 아, 자, 일단 여유를 보여주겠다, 나는.
아, 화면을 살짝 가리는 거거든요. 예, 살짝 시, 시야를 가리는 플레이를.
네. 그렇죠. 네. 아주 비매너 아닌가요, 근데.
아, 그렇죠. 약간 일 대일 상황에서 아, 좀 아니죠.
아, 네. 진짜 정말 랜딩이 정말 예능인이에요.
보고 배울 거 너무 많아요.
네.
네.
예능인이에요. 오, 그, 그 와중에 오, 랜딩이 오, 고군분투하고, 예, 고군분투합니다.
비슷비슷한데요, 그래도. 네.
어, 랜딩!
아, 랜딩!
아, 랜딩!
랜딩!
랜딩! 랜딩!
아!
아! 정말 세상 더러운 플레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
어, 네.
핵스나 선수는 좋아할 거예요. 오, 그래도 꼴등은 아니네.
그렇습니다. 자, 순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킹.